음, 엄마도 왔어? 우리 집이. 음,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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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왔다. 아, 겁나 무겁네. 아빠 왔어. 거기 물 받으면 될까요?
헤이, 아빠다.
거기 보고 싶어서 빨리 왔어.
안 돼. <laughs> 올라올라고? 앉아보세요. 옳지, 이렇게 앉는 거지? 오, 그 잘 앉았어. 찰방, 찰방. 튤립 갖고 싶어? 엄마 갖다 줄게. 으쌰.
생긴 거야? 이쁘게 생긴 거야? 정확히 말해. 포지션이 뭐야?
잘생기, 잘생기고 예쁘게 생겼어.
어, 반반이야?
아. 그리고 트위티 애기랑 참 닮았어.
그래?
응.
걔도 딸이라 그랬지?
응. 올라가십니까? 이렇게 앉으십니까? 엄마?
아마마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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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마마마? 오늘은 결혼 기념일입니다. 이 주년이에요. 오, 뭐 무슨 노래 불러야 되지? 이 주년 축하합니다. 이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호부부부. 이 주년 축하합니다. 우, 불지 마, 불지 마. 사진도 찍. 우리 가족 첫 여행입니다. 호캉스. 떠이. 뭐야? 어, 뷰 좋다, 근데.
응.
어, 초록초록해. 예쁘다. 오, 약간 그 괌 그게 생각난다.
응. 하얗지.
소희 밖에 봐봐. 초록초록하지, 초록초록. 헉, 하늘도 파래요. 그렇지. 밖에 구경하는 거야. 입장해보겠습니다. 짜라짜란 짠.
응.
오, 아담하다. 깔끔하군요. 우리 근데 소희 잠들면은 숨도 못 쉬겠는데? <laughs>
지하철이다.
가자. 가자. 오, 그냥 들어가는 건가?
여기인가 보다. 애들 많다.
별로네, 우리 소희.
저기, 저기 봐야지.
어? <laughs> 드라이버 소희야. 오.
저기 봐야지. 이거 셀카나 해주세요.
기분이 좋아요. 응?
음, 첫스 먹고 엄마 아빠는 조식 먹으러 가요. 날씨 엄청 좋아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아잉?
너 잤잖아.
진짜 한적하다.
내 벌 너 하는 거.
소소소소소소소소. 엄마마마마마. 소소소소소. 예쁜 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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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 그렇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빨대컵으로 다 드셨군요. 근데 문제는 본인 스스로 잡고 먹으면 이렇게 먹지 않고 저 입을 자꾸 씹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들어줘야지만 빨아먹더라고요. 언젠간 먹겠지 뭐 스스로. 소희야, 다 흘려. 다 흘린다고. 요즘 소희의 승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희, 이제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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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희 주세요. 엄마 주세요. 자, 여기가 소희의 놀이방인데요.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좁은 데서도 잘 놀아줘서 고마워. 맨날 핀덴만 보다가 이번에 고모가 어린이날 선물로 야물야물 전집을 사주셨어요. 그리고 세이펜도 사주셨어요. 세이펜. 다운로드를 안 받아서 못 쓰고 있는데 드디어 저도 세이펜이 생겼답니다. 너무 기뻐요. 근데 문제는 소희가 핀덴을 보여주면은 가만히 계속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무리 재밌게 읽어줘도 보다가 한 반 정도 지나면 <laughs> 다른 곳으로 가요. 핀덴이 더 재밌으신가 봐요?
맞으시나요? 그래, 맞아. 네 말이 다 맞아. 이거 딱 틀었다. 그러면은 이제 너무 좋아하는 책이에요. 소이! 자, 노래도 같이 핀덴칼 대면 노래가 나와요. 고마 고마 북을 울려라. 둥둥둥둥둥둥. 아기도 좋아라. 토끼야 토끼야 귀를 아기도 좋아라. 재밌어? 텐트로 할까?
더 맛있어요.
소이도 채소 잘 먹을 거지? 소이 무얼 입고 갔을까? 바다에 놀러 가야지. 무얼 입고 갔을까? 해봐. 소이! 생쥐가 옷을? 소이! 엄만 포기하지 않을 거야. 야물야물을 좋아하게 만들 거야. 소이, 너 그러다 또 까당할 거잖아. 까당 안 할 거야? <laughs> 요즘 이렇게 소이가 하는 행동을 관찰하고만 있어도 너무 재밌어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어이구, 야야야야야야야.
빨간 물감을 쭉.
빨간색 물감이 꼬물꼬물, 파란 물감을 쭉, 파란색 물감이 꼬물꼬물.
와, 예쁘다. 고양이랑 개구리 공놀이 하러 가지. 노란 네모가 바스락 바스락. 네모야 네모야 어디 가니? 빨각 빨각 꽃게.
소이? 아, 옳지. 요즘 빨대컵으로 먹기 연습하고 있는데 너무 산만하게 먹어요. 막 흘리고. 저 손가락은 왜 집어넣는 거지? 계속 하다 보면 늘겠죠? 아야, 아이, 튀겼어, 얼굴. 응? 응? 저희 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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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티. 그렇지, 잘했어. <laughs> 잘했어. 아, 이뻐. 소이, 이티, 이티. 옳지, 잘했어요. <laughs> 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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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지.
이제 힘들어 보여. 저는 오늘 자유부인입니다.
짜부.
자유!
짜부.
그래서 서울의 서순라길에 한번 와봤어요.
서순라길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몰라요.
어허!
<laughs> 미친 지금 view와 날씨와 분위기와 너무 맛있나?
우와! 너무 맛있다.
<gasps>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와,
이게 보기만 해도 배부르고 너무 좋다.
맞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치워라.
아.
하얀 거 좀 봐.
어쩌저쩌저. 야야야야. 오고고고고고고고고. 그 왜 흔드는 거야? 그냥 먹으면 안 될까?
꽃, 과자를 샀어요. 생쥐들이 쪼르르 달려와 말했어요.
말했어요.
달콤한 딸기 하나만.
딸기 하나만
나도, 나도, 딸기.
곰은 생쥐들에게 딸기를 나누어 주었어요.
나누어 주었어요.
바구니 하나에 딸기 하나씩.
하나에 딸기 하나씩.
토끼들이 깡충 깡충 뛰어와 말했어요.
뛰어와 말했어요.
예쁜 꽃 하나만.
하나만.
나도, 나도, 꽃.
곰은 토끼들에게 꽃을
꽃을 나누어 주었어요.
꽃병 하나에
하나에 꽃 하나씩. 응?
돼지들이 쫄쫄 따라와 말했어요.
응, 따라와 말했어요.
맛있는 과자 하나만.
자, 하나만.
나도, 나도. 과자.
곰은 돼지들에게
과자를 나누어 주었어요.
접시
하나에 과자 하나씩. 훌쩍.
훌쩍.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
고마 울지 마. 우리가 멋진 케이크를
줄게.
우와.
고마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왜 이 노래 슬퍼해, 소이? 응? 아. 이티.
아빠 보고 싶어요. 그래.
이티. 따따따. 음. 음.
아빠 해봐.
이 발 먹고 있어. 발이 맛있어? 발이 맛있어? 발 먹고 있어? 아이, 맛있어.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해봐. 아이고, 잘하네. 오, 목말라요. 이렇게 하면 똥이 나지, 그지?
내가 좀 흘렸어. 한번 더 닦아.
응.